안녕하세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뛰었던 토트넘 소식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트넘의 미키 반더벤이 스카이 스포츠의 오버랩, 그러니까 이 게리 네빌과의 인터뷰가 진행된다라는 이야기가 들렸을 때 수많은 팬들이 아, 혹시 이거 갑작스런 이적에 대한 어떤 이야기 아니냐 이러면서 굉장히 불안해했는데 그런 이야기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꽤 재밌는 이야기들이 많이 있거든요. 특히 이제 포스테코글루 감독 시기에 그런 전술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큰 관심을 받았는데 어떤 이야기인지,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다큐멘터리까지 이제 개봉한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근데 연이어 지금 나오는 토트넘 관련된 이러한 영상들이 사실은 토트넘 팬들의 민심을 좀 돌리려는 어떤 시도 아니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특히 손흥민 진짜 사골처럼 쥐어짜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그런 이유가 무엇인지 바로 들어가 보시죠. 일단 미키 반더벤이 한 인터뷰 내용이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저도 그냥 쭉 틀어놓고 그냥 뭐 일하면서 들어봤는데, 근데 역시 인상적이었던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이었어요. 뭐냐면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 전술적인 변화를 요청했던 적이 있다. 그러니까 반더벤이랑 로메로가 직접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프랑크푸르트를 상대로 1대0으로 이기고 있을 때 우리가 지속적으로 공격을 하다 보면은 무리할 수밖에 없으니까 low block을 만들어가지고 승점 3점을 만들자. 이건 이제 버스 세워서 수비적인 어떤 태세를 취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건의를 했다는 거죠. 그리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함께 앉아가지고 몇 가지 부분에 대해서 인정하면서 그러면은 이 미키 반더벤이랑 로메로 이 두 사람이 이 경기장 위에서 지휘를 해라. 그러니까 경기장 위에서 이 두 선수의 수비적인 어떤 지시를 따라서 선수들이 움직이도록 허용을 해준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 미키 반더벤이랑 쿠티 로메로 이 두 사람이 굉장히 하루 종일 소리 지르면서, 여기 보면은 I was just screaming at everyone, Cuti and I. 그러니까 로메로랑 반더벤이 지금 모두에게 소리를 지르면서 수비 지시를 내리는 그런 상황들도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이것만 보면은 뭐 이제 뭐 이 헤드라인에선 그렇게 나왔습니다. 토트넘의 이제 반더벤이 직접적으로 끼어들어서 intervene이 이제 뭔가가 잘 안 될 때 개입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경질 전에 이 전술을 바꾸도록 본인이 개입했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헤드라인이 떴는데, 그런데 사실 미키 반더벤의 어떤 말투를 들어봤을 때 이 반더벤 선수가 포스테코글루에게 그렇게 뭐 비판적이거나 부정적인 의견은 아니었습니다. 직접적으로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I still believe in his system. 그의 전술에 대해서 난 여전히 믿음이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경질을 전혀 기대하지 않았고 예상하지 못했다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토마스 프랭크 감독에 대해서도 뭐 이야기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여하튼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은 이 전술은 괜찮았는데 그런데 이제 만들어낼 수 있는 어떤 변화가 굉장히 적은 부상자가 많았던 상황에서는 사람들이 모두 예측 가능한 팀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어려운 거지, 팀이 어느 정도 운영 가능한 체제에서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체제가 굉장히 좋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여전히 그 시스템이 유효하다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를 어쩔 수 없이 윙어로 돌렸을 수밖에 없었던 그 선수진의 빈약함, 이런 부분들이 되려 더 문제였지, 사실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원하는 대로 됐다면은 그러면 훨씬 더 강한 팀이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사실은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동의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이 제대로 굴러갈 때 토트넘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던 때가 있었던 것도 사실이죠. 그런데 그 뒤에 이제 너무 엉망이었기 때문에 사실은 대처를 너무 못했다라는 점도 당연히 비판이 유효하다라고 생각은 듭니다. 여하튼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토트넘 팬들의 반응을 좀 살펴보면은 이 프랭크 감독에게도 좀 전술적으로 좀 공격적일 필요가 있다는 그런 이야기를 해주면 안 되겠냐, <laughs> 뭐 이런 식의 이야기도 있고, 여전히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축구를 믿고 있다는 것이 굉장히 흥미롭다. 그러니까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굉장히 동기부여를 잘하는 감독이죠. 감독이었는데 전술적으로도 조금 더 나은 감독이었으면 좋았을 것 같다. 그게 참 맞는 말인 게, 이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장점 중에 하나는 확실한 철학, 신념, 그리고 그거를 가지고 선수들을 따르게 하는 능력인데, 그런데 전술적인 어떤 유연성이나 똑똑함은 좀 부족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진짜 엘리트가 되기 위해서 이런 것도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어떤 팬들의 반응도 볼 수 있고, 로메로랑 반더벤이 뛰었을 땐 적어도 승률이 더 높았죠. 요즘에 승리의 이 비율 자체가 토트넘이 굉장히 고픈 상황이기 때문에 이 두 선수가 같이 많이 못 뛰었던 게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는 좀 아쉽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고, 스포츠를 본 사람들이라면은 이렇게 그 전술적인 제안을 했을 때, 아, 내가 바꾸겠다, 너의 의견이 어느 정도 맞는 것 같다라고 수렴하는 게 얼마나 건강한 일인지 사람들이 모르는 것 같다. 이거는 이 선수들과 매니저 간에 굉장히 건강한 커뮤니케이션을 전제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댓글도 볼 수 있고, 미키 반더벤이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믿는다는 그런 이야기가 이제 이 영상 내내 나오기도 하는데, 다른 선수들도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것 같다. 그러니까 지금 뭐가 문제냐면은 토트넘은 한때 믿었던 감독 그리고 굉장히 믿었던 주장도 지금 사실 동시에 사라져버린 그런 상황이 되면서 뭐 정신적인 지주가 확실하게 사라져버린 상황이 된 거고, 프랭크 감독, 그러니까 토마스 프랭크 감독은 사실은 전술적으로는 조금 더 똑똑한 그리고 유연한 감독이기 때문에 선임을 한 것인데, 근데 요즘에 이제 뭔가 선수들이 잘 따라주고 있지 않다, 라커룸을 뭔가 잃어버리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있고, 이 통솔을 잃은 감독은 사실은 아무리 대단한 전략을 들고 나와도 이 선수들의 어떤 헌신이 없으면은 뭐 축구는 의미가 없죠. 그래서 요즘 토트넘의 분위기가 사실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뭐 토트넘 게시판에 보면은 이 토트넘이 최근에 이 티켓 세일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도르트문트, 맨시티, 뉴캐슬전이 지금 게스트 세일이 들어갔다.
토트넘이 세일한다는 이야기를 한 적이 거의 없거든요. 이런 식의 어떤 발표를 한 적이 거의 없는 토트넘인데 이걸 보고 이제 토트넘 팬들이 아, 표들이 지금 그렇게 잘 팔리진 않는구나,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죠. 그리고 사실은 이 경기들을 세일해가지고 샀다라고 해도 이 홈에서 하는 경기들이기 때문에 이거를 선물이라고 볼 수 있을지 모르겠다. 사실은 <laughs> 팬들에게 고문이 아니냐, 뭐 이런 식의 반응도 나오고 있고, 맨시티, 뉴캐슬 뭐 이런 경기들 보면은 사실 멀었는데 지금 empty seats, 그러니까 지금 자리가 너무 많이 비었기 때문에 토트넘이 엄청 노력하고 있는 것 같다. 근데 사실은 경기를 너무 못하기 때문에 이 세일을 얼마나 하든지 지금 팬들이 보고 싶을지 모르겠다. 이런 이야기 나오죠. 이런 상황 가운데 지금 토트넘이 계속 꺼내들고 있는 카드가 뭐냐? 손흥민 카드입니다. 뭐냐면은 손흥민 선수가 워낙 팬들에게 중요한 어떤 정신적인 지주 역할을 하기도 했었고 팬들을 굉장히 사랑하는 인물이기 때문에 팬들이 다시 토트넘을 사랑하게 하기 위해서 손흥민 선수를 계속 활용하는 것이죠. 근데 제가 봤을 때 뭐 이거 왜 이렇게 우려먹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여전히 베일, 여전히 모드리치에 대한 이야기를 토트넘이 꺼낼 때가 있고 케인에 대한 이야기도 꺼낼 때가 있는데 손흥민 선수 이야기도 영원히 할 겁니다. 제가 봤을 때 토트넘이라는 클럽이 사라지기 전까지 이 손흥민 선수에 대한 이야기는 계속 언급될 건데 여튼 요즘 토트넘이 굉장히 위기이기 때문에 더더욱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것도 알 수 있죠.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은 홈 경기에서 이긴 횟수보다 다큐멘터리가 더 많을 지경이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지금 damage control mode다. 지금 토트넘이 너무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사람들의 어떤 이목을 돌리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다. Milking every last drop of goodwill out of Son. 손흥민 선수에게서 나올 수 있는 좋은 거라고는 마지막 한 방울까지 쥐어짜내고 있는 토트넘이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죠. 물론 저는 궁금합니다. 손흥민 선수 이 오리지널 다큐멘터리 오늘 뭐 저녁 6시 반부터인가요? 나온다고 해가지고 저도 볼 거기는 한데, 근데 토트넘 약간 기믹을 쓰고 있다. 그러니까 선수들 지금 이 선수들의 역량을 키우고 감독 제대로 된 감독을 선임하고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한데 지금 계속 약간 기믹을 써서 이 손흥민이라고 하는 어떤 이 다른 타겟을 가지고서 팬들의 이목을 계속 끌려고 하는 거, 이거 please stop squeezing, 제발 그만 쥐어짜라 손흥민 선수, 뭐 이런 식의 이야기도 나오고, 우리 손흥민 선수 너무 사랑하는데 그리고 레전드인데 근데 attempted distraction, 우리 지금 약간 집중 못하게 하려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니냐. 물론 손흥민 선수 보면은 울 것 같다, 감동할 것 같다라는 팬들의 반응도 있고, 이번 시즌 그나마 볼만한 토트넘의 무언가가 사실 손흥민 선수의 다큐멘터리일 것이다. 이런 식의 이야기까지 나오죠. 손흥민 데려오면은 그래도 뭐 기대할 거라도 있지. 그러니까 지금 토트넘은 기대할 것이 없다. Be excited about. 기대할 만한 게 없다. 그리고 프랭크 homegoing 하지 않겠냐. <laughs> 그러니까 토트넘 homecoming으로 손흥민 선수 이야기했지만 뭐 프랭크 감독은 집에 돌아갈 것 같다.
손흥민을 향한 사랑 절대 죽지 않을 것이다. 손흥민 선수의 다큐멘터리가 우리 시즌의 가장 최고의 장면이라는 게 이번 시즌에 대해 말해주는 바가 있다. 그쵸. 토트넘은 이번 시즌 너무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뭐 사골까지 우려먹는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나오지만 토트넘의 분위기가 좋았을 때 이런 식으로 계속 손흥민 선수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더라면은 더 분위기가 좋아졌을 거거든요. 그런데 손흥민 선수가 떠난 이 공백, 지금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는 토트넘의 상황이 지속되고 있다. 그리고 심지어 반더벤의 최근 인터뷰가 이 포스테코글루 감독에 대한 어떤 뭐 시스템을 여전히 믿는다 뭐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사실은 이 구단이 좀 잘못 결정한 것인가. 그러니까 우승한 감독을 자르고 그리고 너무 좋은 선수를 일찍 내보낸 이런 부분들이 전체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지 않나라는 이야기가 토트넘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여하튼 난리가 난 토트넘인데 토트넘이 손흥민 선수의 다큐멘터리를 통해서 얼마나 민심을 <laughs> 회복할 수 있을지, 그리고 사실은 이것보다 더 중요한 토트넘의 경기력은 어떻게 될지 이런 부분들도 한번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고운정 미운정 다 든다고 토트넘 진짜 오랫동안 지켜봤는데 그래도 좀 손흥민 선수가 사랑하는 팀 중 하나인 만큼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 드시는지 굉장히 궁금한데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또 관련된 소식 여러분들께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놀라운논란 미스터 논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